오늘도 마이너스 5도라고 그러는데, 산에 오면은 아주 상쾌합니다. 그래서 이제 좀 시원한 물에 냉수 마찰. 산의 물은 똑같이 항상 대기가 -5도라고 그래서 그런 건 아닐까. 이 우주의 그 하늘을 보면서 또 저 밑에 보이는 광명 도시를 보면서 오늘의 이제 주일 화두였던 그 우리의 삶의 목표, 이 땅에 와서 이제 한 60년 넘게 살았는데, 하다 보니까 60년 넘게 살았는데, 이게 그 목적이 뭔가 이게 잘 모르고 사니까 삶의 목적이 뭐냐. 그러면 이제 우리는 성경, 기독교에서는 성경으로 볼 때는 이 신이 왜 창조했을까, 이제 그거를 보게 되잖아요. 그 창조의 목적, 신이 우주를 만든 목적, 그래서 최종적으로 사람을 만든 목적에서 이제 그걸 알아야 우리가 태어난 목적도 알게 되고, 그 목적이 알게 되면 이제 오늘 하루하루를 어떻게 하는가를 아는 거니까, 이것이 이제 그 지금 타락해서 구원받는데 연연할 것이 또 중요하지만 우선은 그걸 한번 본질적으로 생각해보자. 60년, 거의 60년입니다. 60년은 안 됐지만 하여튼 어릴 때부터 가족이 이제 교회를 다녔으니까 그 교회 생활을 통해서 느꼈던 삶, 생활, 이것을 기독교에서 보는 그 소위 원죄, 타락, 부활, 구원 이런 논리로 볼 때, 이것에 대해 정말 지금 이제 기독교인 50년 이상, 55년 이상 교회 다닌 사람 입장에서 이 에덴 동산부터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믿음을 한번 찾아봐야 되겠다 하는 내용으로 오늘 산에서 아침에 이제 찍은 거는 약간 일반인들을 위한 것이고, 지금은 조금 더 그 종교적으로도 철학적으로도 제 개인적인 생각을 솔직하게 하기 위해서 이제 에덴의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창조의 목적을 알아야 이제 그 삶의 목적이 나오는 거니까. 창조의 목적은 그러면 무엇인가? 이게 성경에 뭐라고 써 있는가? 시작할 때 하나 첫째 날이 있으니 빛이 있고, 이렇게 해서 다섯째 날 사람을 만들고 여섯 번째 날 쉬러 가고 이렇게 이제 쭉 전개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다 만든 다음에 여기 있는 이제 창세기 1장 32절에 보면 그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한마디 하면 다 만드시고 그 창조, 인간을 만든 마지막 날, 모든 우주를 만든 맨 마지막에 인간을 만들고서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제 정말을 만든 거죠, 인간을. 이제 그런 면에서 심히 좋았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심히 좋았다는 것이 그 목적이 되잖아요. 아니, 신이 만드는데 이제 우리가 로봇을 만든다. 아이들이 이제 로봇 사달라 해서 만들어 열심히 뭐 본딩하고 해서 만들어 놓고, 야, 보기 좋은 거 만들었다 하고 갖다 놓고 다음 거 가잖아요. 신은 이 우주를 138억 년 동안 만든 다음에 심히 좋았더라 하면 그게 다잖아요. 거기서 이제 만들었으니까 이제 너네들이 나를 찬양하고 경배하고 매일 절하고 와서 기도하고 해라. 그렇게 했을까요? 아브라함이 그 제사를 지내는 것 같은 걸 하고 가인 아벨이 제사를 지내는 것을 하는 것이 하나의 예는 있었겠지만 그걸 목적으로 만들어서 그거 받으려고 했을까 하는 면에서 그 아주 솔직한 창조의 목적은 신이 즐거우시려고 하셨다. 이건 뭐 모든 사람이 동의하는 내용이라고 이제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기독교인들이 모든 영광을 신에게 돌립니다 하는 것을 신은 과연 즐겁게 볼 것이냐? 신은 우리가 이 땅에서 신이 만들어 놓은 피조물 세계 속에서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면 기뻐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저는 이제 창조의 목적으로 이야기를 하자. 뭐 그건 뭐 그 대부분이 동의하는 내용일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창조의 목적은 보시기에 좋았고 또 그 보시기에 좋은 거는 우리가 어떻게 사는 걸 보시기에 좋으냐, 행복하게 사는 거를 보시기에 좋을 텐데 그 행복한 에덴 동산의 내용으로 창세기 1장 28절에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라. 이 대목이 참 어떻게 보면은 좋은 얘기 같고 어떻게 보면 고생해라 그런 얘기도 같아가지고 뭐 조금 의아하게 보는 사람이 있지만 철학적으로 보면 이 삶 자체가 생육하고 번성하고 세상을 주관하고 충만한 거잖아요. 지금 우리 하고 있는 과학, 예술, 문화 모든 게 이 내용 안에 포함된다고 보면 하나님은 그 내용을 복으로 줬다. 이 세상에는 무한한 그 일이 있어서 우리가 이 일을 걱정할 필요 없다.
뭐 옛날에 그 자동화가 될 때 1900년대 초에 그 목화기계를 만드는 기계가 나올 때 야, 이제 사람들 뭐 하나 이런 걱정을 하듯이 컴퓨터가 나올 때 오피스가 다 컴퓨터가 하는데 우리 할 일이 뭘까 한 것처럼 하지만 일은 더 늘어나고 있듯이 이 우주 팽창론처럼 일은 계속해서 늘어난다. 그거 염려하지 마라. 신은 벌써 우리가 쫓아가는 것보다 더 많은 일이 변화가 되게끔 하는 것 속에서 이 지구촌의 플레이그라운드에서 놀 충분한 아이템들을 주었다라고 보면 우리는 이 땅에 천국에 와서 이 땅을 천국이라고 타락하지 않았다면 이 에덴 동산을 했던 그 아담 이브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느냐? 생육하고 번성해서 땅에 충만하는 것이 축복이라는 내용으로 정의하고 있다고 보면 우리는 그 지금 삶도 그러니까 그런 것이니까 에덴 동산에서 가만히 앉아 즐거운 것이 아니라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즐겁다. 굉장히 많은 철학자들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삶의 행복에 대한 내용. 우리가 이제 천국이라는 건 행복을 위해서 가게 되는데 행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일이 뭐냐? 창세기에 생육하고 번성이 타락하기 이전에 이미 그런 얘기를 한 거니까 그런 식으로 하는 것이 천국 생활이다. 천국에 가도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였다면 지금 우리도 그 일을 하는 것이 됐을 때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다. 결과적으로 신을 위해서 하는 우리가 해야 될 일은 열심히 우리가 아름다운 사랑과 행복한 신에게 감사하고 정말 멋진 세상을 만들어 감사하고 멋진 음식을 만들어줘서 감사하고 이 자연 경치를 만들어서 감사하는 이 정말 totally great 그 scientific physics 안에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대해서 우리는 감사와 경탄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우주를 만드신 것에 대해서 우리는 신나게 재미있게 살아가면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이제 question으로 있는 것이 선악과는 뭐냐? 왜 사탄은 또 등장시켜가지고 이 아름다운 세상을 사는데 복잡하게 하느냐? 이제 그런 데서 이 부분을 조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이거 무슨 그 천국에 갔더니 선악과가 있는데 에덴의 그 동산에 사탄도 있고 선악과도 있고 생명나무도 있다라는 것이 타락 이전에 에덴 동산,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구촌에 잠깐에 있었던 천국의 생활을 정의하고 있습니다. 또 3장 1절에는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면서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한 것을 탐스럽기도 한 나무를 동산 한가운데 만들어가지고 그 뱀이 이제 유혹을 해서 따먹었다 이렇게 되잖아요. 정령코 죽으리라고 하는 동산의 한가운데 그것도 보암직, 먹음직이라고 하는 내용은 이미 그 내용 자체가 선악과의 내용이 유혹이 있었던 거죠. 그러니까 천당에 살던 아담 이브에게는 목숨 건 유혹이 상존하고 있는 공간이 천당이다 라고 정의해 보면 우리는 그 리스크, 죽으면 죽을 것 같은 정말 그 무서운 유혹을 이겨야 되는 것이 천당이다 라고 정의를 해도 된다고 봤을 때 천당에 꼭 있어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는 선악과다. 따먹으면 정령코 죽으리라는 선악과를 놓고 부단히 그것에 대한 자기 투쟁을 하면서 살아가는 그러한 삶이 천당이다. 뭐 이거 좀 역설적이긴 한데 우리가 항상 목숨 건 노력을 했을 때 결과가 나왔을 때 그 보람과 행복은 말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뭐 이게 좀 저속하게 얘기하면 gambling을 하는 것도 그렇잖아요. 정말 판돈을 모든 걸 걸고 할 때 이 엔도르핀이 나온다 그러잖아요. 그런 행복을 느끼는 것처럼 목숨 건 정말 내가 이것을 그 문을 두드릴 때 손이 피가 나게 두드리고 그 구하라 할 때 정말 눈이 빠지게 구하는 것이 됐을 때 얻어지는 것이 됐을 때 그 보람인, 그렇지 않고 대충 찾다가 나온 것의 보람과는 다른 거니까 행복의 소위 해피니스의 그 philosophy에는 그런 자기 자신의 정말 그 몸을 내는 노력을 하는 과정 속에서 오는 행복의 비밀이 있는 것 같고, 그런 것에 대해서 많은 철학자들은 행복을 그렇게 정의하잖아요. 행복은 어떤 state에 가서 돈이 많아져서 행복한 것이 아니라 많아지는 과정에서 오는 행복이 있다. 사랑은 사랑이 됐을 때 행복한 것이 아니라 사랑이 변화해 나갈 때 행복하다라는 의미에서 이 선악과는 우리가 이 지구촌 게임에서 생육 번성하고 주관하는 과정 속에서 꼭 있어야 될 요건으로 신이 만들어 놓은 것이지, 신이 고약하게 이걸 만들어 가지고 너네들 잘못하면 저세상으로 갈 거야, 절대 이거 먹지 마라는 심술궂은 것을 과연 그 사랑의 하나님이 만들어 놨겠는가에 대한 아주 그 어린아이 같은 생각을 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중요한 것은 이 선악과의 정의가 타락 이전에 이미 보암직하고 타락 이전에 먹음직한데 그게 동산 한가운데라는 말은 이미 천국 생활의 센터에 유혹의 불길이 있고 뱀이 유혹을 해서 바로 그렇게 된 것이라고 표현이 돼 있지만 뱀이 한 번 얘기했겠습니까? 자기 마음속에 그런 게 한 번 들었겠습니까? 이런 면에서 볼 때 선악과를 우리는 조금 더 긍정적으로 천국에 있어야 되는, 마치 그 그 찬 것이 있을 때 더운 것을 그리게 되고 따뜻한 걸 좋아하듯이 배고프고 나서 음식에 대한 감사가 더 있듯이 이 악이라는 것을 정말 그 나쁜 악으로 보지 않는다고 하면 항상 그런 도전에 선악과라는 것, 선악과를 이제 정의를 악이라고 하는 게 선과 악을 구별하는 거니까 이제 어둠이 있어야 선을 보듯이 악을 봐야 선을 알게 되는 의미에서의 우리가 긍정적인 각도에서 해석을 한다면 천국에는 이것이 필요한 것이다. 천국에는 꼭 먹으면 정령고 죽으리라는 것이 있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보면 에덴 동산에 있는 선악과, 우리가 항상 마음속에 있는 그 도전, 그것은 유혹에 대한 자신이 이겨나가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천국의 모델을 조금 더 해석하기 쉽다. 따라서 저는 그 결론을 이 천국은 유혹이 없는, 그 부족함이 없는 완전한 정적 공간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서울대 성혜영 교수라는 분이 이제 종교학자시면서 제가 이제 가끔 그 좋은 말씀 많이 듣는데, 천당에 가면 할 일이 없어서 발가락만 이렇게 움직인다 그런 <laughs> 표현하는 걸 봤습니다. 천당에 가서 할 일이 어떤 것이냐, 재미있는 일이 무엇이냐. 지금 많은 노동자들은 일자리를 달라고 일이 생활에 아침에 눈을 떠서 정말 태양이 있는 기간 동안 하는 일, 거기가 메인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을 사는. 그러니까 그 일을 하는 것, 생육번성 그 주관의 과정에서 자기 통제와 자기 의지를 통해 이 죽음을 선택해가는 역동적인 상태를 천국으로 봐야 된다. 이것이 지금 밀레니엄에서 이 많은 과학자와 철학자들이 얘기하는 지금 인공지능이 나오고 그 멀티버스 이야기가 나오는 물리학적 quantum mechanism의 세계에서 물질과 에너지가 관찰에 의해서 정의된다라고 하는 이 알쏭달쏭한 세상이 세상이 하나도 아니고 멀티버스로 있어서 그 안에서 계속 4차원의 공간, 이제는 4차원의 11차원의 공간의 안에서 다양하게 주어진 이 이미 있는 우주 공간에 우리가 여행하는 것이다. 죽음이 있는 것이 아니라 그 공간의 이동일 뿐이다라고 하는 것이 그 천국의 정의라고 보면, 지금 우리 이 시공간, 천국은 악이 없는 공간에 가서 모든 게 완벽한 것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악을 넘어서고 우리가 악이라고 보는, 자기가 생각하는 그 악이라고 생각하거나 양심의 그 미러링에서 되는 걸 이겨나가 극복하면서 선한 방향으로 가서 정말 행복한 걸 찾아가게 되는 성령의 길을 돌아갈 수 있는 것이 이 멋진 세상의 창조의 비밀이고, 그 안에 들어가면 신의 음성을 듣게 된다. 우리에게 주어진 입김으로 불어오는 신의 음성을 듣게 되는 거니까 우리는 선악과, 창세기에 있는 선악과에 대한 시각과 사탄에 대한 시각. 욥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제 욥의 얘기를 듣는데 거기는 하나님 독생자 하나님이 아니고 아들들이 있다 그러잖아요. 아들들 중간에 사탄이 있었으니 그 사탄이, 아, 하나님 제가 저 내려가서 저 욥을 한번 진짠가 아닌가 시험해 보겠습니다 하니까 죽지 않을 만큼 괴롭혀라 해서 아무 죄 없는 욥을 그 심술궂게 굉장히 괴롭히지 않습니까? 그렇게 해서도 그 변함없는 신앙을 가지고 전 인류에게 욥의 믿음에 대한 메시지를 남기는 성경 구절이 나오게 되는데, 과연 그 사탄이 그 신과 대적해서 영원히 악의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라는 모델은 욥기에 나온 사탄의 정의를 보면 다르게 되어 있는 거죠. 그렇다고 보면 이 우주는 정말 놀라운 physics. 지금 스티브 호킹이나 아인슈타인은 신은 창조할 때 우리가 생각하는 이 우주를 만드는 데 하나하나 선택할 초이스는 없었다. 더 크게 보면 어쩌면 이 모든 우주의 그 빅뱅의 오리진이 신으로부터 나왔으니까 그게 신이다. 신은 우리에게 성령, 입김으로 넣은 것처럼 온 우주가 신의 한 에너지에 의해서 형성이 되고 우주 전체가 신이라고 볼 수도 있는 빅뱅이 그렇죠. 하나 작은 데서 터져나가는데 그 작은 거 안에 있는 인격적인 거와 물질적인 걸 다 신이라고 본다면 그 놀라운 신의 세계에 우리가 살고 있고, 이 과학을 하는 사람은 과학이 절대 불변이고 진리고 원하는 그 찾아서 정말 신비한 것을 알아가는 길이라는 그 안에 있는 생명. 이것은 이제 소크라테스도 그 원인, 그 뭐 소크라테스, 뭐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가 다 그 이제 원초적인 그 initialize를 시키는 것이 신이다라고 본다고 보면, 우리는 기독교인으로서 적어도 그 신이 우리의 아버지이고 예수님이 아버지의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우리와 그냥 물질적인 신과 인간의 관계가 아니라 부자지 관계 인간으로 해서 사랑의 관계를 맺어준 것이면서 그런 놀라운 세상에 있는 것이니까 우리는 죽음도 또 지금 태어나서 어릴 때 사실 아무 기억도 없을 때 태어나서 세상을 보는 그 눈이 있는 것처럼 그때 우리는 정자 난자 상태로부터 단세포에서 다세포로 변환되면서 눈이 생기고 손이 생기면서 이 동물처럼 올챙이처럼 이렇게 돼서 10개월 후에 인간이 돼서 이 세상에 나왔지 않습니까? 그 과정이 미라클 아닙니까?
그런 과정이 통해서 이제 이 세상에 올 때 그 물질을 씌워서는 육체는 이제 벗어놓고 또 저세상에 갈 수 있는데, 그 이 세상을 만든 엄청난 과학에 지금 알려진 것은 정말 0.1%도 아닐 텐데, 그런 세상에 있는 걸 다 우리 머리로 굳이 알지 않더라도 기독교인으로서 우리를 위해서 목숨을 다하는 사랑을 한 죽어간 하나님 아들 예수가 있었다는 것을 보더라도, 지금 크리스마스가 이제 예수님을 탄생을 축하하는 거잖아요. 그렇게 오셔서 우리에게 그렇게 사랑하는 신, 그 신을 우리는 창조주, 우주를 만든 사람이라고 봤을 때에 지금 여기는 에덴 동산과 동일한 플레이그라운드다. 그동안에 기독교에서 보던 해석들이 다소는 이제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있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모든 이제 개인적인 얘기고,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고 이 세상에서 열심히 재밌게 자기 각자가 가지고 있는 탤런트, 문화인은 문화인, 예술은 예술인으로, 과학자는 과학자로 살아가는 세상이 이 세상이다. 신은 지금 멀리서 심판하려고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랑 같이 우리 마음속에서 신의 음성을 들려주면서 삶의 길을 걸어가는데 응원하고 행복을 찾아가기를 바라는 에덴 동산의 아담 이브의 하나님과 같이 지금도 무소부재하게 여기에 같이 하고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더욱더 우리는 하루하루를 감사하고 또 더 새로운 그 도전, right direction을 통해서 신의 세계를 발견하는 데서 오는, 그리고 신을 찬양하고 감사하게 생각이 되는 그 신과의 대화의 시간을 갖게 되는 곳이 이곳 지구촌의 삶의 길이다, 이런 생각으로 오늘 창세기 1장, 2장, 3장의 작은 모델을 살펴봤습니다. 다음에는 다시 타임머신이라는 시공간의 차원에서 볼 때 창세기 1, 2, 3장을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바이.